안녕하세요. 말하는스콘 다시 등장했습니다. 어, 다시 등장한 이유는요, 우리 오카방에서 경북 스초생님께서 요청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어, 늦었지만 아시아나항공 자소서 가이드 함께 올려드릴게요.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들어보시고 어, 놓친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어디인지 수정을 해보면서 음, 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첫 번째 항목부터 바로바로 가겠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의 객실 승무원이 되고자 하는 이유에 대해 서술하여 주십시오. 아시아나항공 승무원 지원 동기네요. 자, 첫 번째부터 문단 문단을 좀 이렇게 이번에는 세분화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나눠볼게요. 본인과 아시아나항공의 강점이나 덕목, 가치관을 먼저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아시아나항공에 지원하게 된 이제 본인의 그런 계기라든지 꿈꾸게 된 그런 이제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잘 모르시겠으면 뉴스 기사 언급하셔도 되고요. 아시아나항공의 인재상에 여러 가지 있잖아요. 홈페이지 들어가면 많던데 여기 보면은 뭐 참신한 서비스도 있고요. 뭐 아이디어가 좋아서 아시아나가 이런 참신한 서비스를 추구한다는 것을 어, 보고 지원을 하게 되었다 해도 돼요. 그리고 정성 어린 서비스도 있고 뭐 상냥한 서비스 이런저런 것들 많고요. 그래서 약간 어린 시절의 꿈이다 이런 좀 약간 초등학생 같은 거 쓰지 마시고요. 본인의 서비스 경험 사례와 같이 좀 소통 방식에서의 가치관을 언급하시고 아시아나항공 행보에 맞춰서 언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뉴스 기사 같은 거 가져와도 괜찮아요. 그냥 너무 동떨어진 거 가져와서 이런 걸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것보다는 본인이 평소에 봉사를 많이 하면 나눔의 가치 같이 실현하셔도 되고, 아니면 방금처럼 아시아나항공의 인재상을 이제 기반으로 나는 어떤 그런 서비스를 추구하는지에 대한 본인의 방향을 밀고 나가셔도 됩니다. 그 다음 문단에는 객실 승무원을 희망하는 이유도 반드시 들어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한 희망 이유가 아니라 직업에 대한 이해도를 보기 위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너무 내 이야기를 구구절절 쓰기보다도, 그리고 또 막연히 일해보고 싶다, 뭐 아니면 사람을 돕는 일을 해보고 싶어서 뭐 승무원이 되고 싶다는 이런, 음, 막연한 이유보다는 어떤 직무인지를 본인의 생각을 언급하고 내가 그 직무랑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는 사람인지 역할에 대한 이해를 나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시아나 항공을 선택한 이유를 언급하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줄 정도 입사 후 포부를 가볍게 마무리해 주시면서 객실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나만의 강점 어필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쉽죠? 이렇게 일 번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본인의 부족한 점을 발견하고 보완한 경험과 그것을 통해 느낀 점에 대해서 서술하여 주십시오. 자, 첫 번째부터요. 여러분들 저는 뭐가 부족해요. 이렇게 너무 약간 고해성사하듯이 반성하듯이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이제 이야기 물꼬를 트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자꾸만 어떤 상황을 설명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가지 마시고 그냥 차라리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면서 좀 언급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약간 저는 어떤, 하-, 어떠한 행동을 하는데 앞서 아니면은 저는 무엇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이 앞서서 어떤 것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어떤 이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부담감이 됩니다. 라든지 내가 왜 그것을 놓치고 있는지에 대한 사유를 먼저 적어주면 좋아요. 그래서 나의 부족한 점을 이런 식으로 언급하고 되도록 본인이 어떤 성격의 성향의 사람인지를 먼저 다짜고짜 내 단점은 뭐예요? 이거보다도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이제 시작을 해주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상황에서 어떤 가치관을 갖고 행동을 하는지 당장 보완 방식보다 이렇게 때려 넣기보다는 그래서 상황 판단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이제 부드럽게 이제 먼저 얘기를 이제 깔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족한 점을 어떻게 조화롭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한 나의 인지, 예를 들어 잘못된 그 사건 상황에 대한 인지랑 노력에 대한 방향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객실 승무원으로서 앞으로 본인이 어떻게 적용해 나아갈 것인지에 대한 방향을 언급을 반드시 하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단순한 단점과 이걸 어떻게 보완할 거예요 라는 그런 기초적인 틀에 뭐 벗어나진 않는데 당장 이거는 이렇기 때문에 전 이렇게 할 거예요가 아니라 앞으로 이런 상황에서도 어떻게 마주보는 시선을 배웠다든지 이해하려는 마음가짐을 이제 얻었다든지 이렇게 캐치한 것들을 음, 많이들 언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작은 일을 놓친다 뭐 이런 것도 돼요. 아니면은 저는 제가 다 뭐 전두지휘하려고 해서 책임감이 너무 강해서 어떤 것을 놓치고 있다라는 그런 이제 살면서 뭐 너무 치명적인 걸 적어도 솔직히 어떻게 그 보완해야 될지가 딱 떠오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적어보면서 또 내가 보완하면서 이제 좀 잘 해내갔던 그 스토리와 관련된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극복해낸 것들. 그런 거를 어쨌든 그, 그 사건은 극복을 한 거지만 그 성향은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되고 있거든요. 아마 사람은 바뀌지 않잖아요. 잘 쉽게. 그래서 그냥 그거 언급해 주시면서 그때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극복을 하다 보니까 더 신경을 쓸 수 있게 됐고 내가 뭐 보는 시야가 좀 더 넓어졌다. 그래서 이제 객실 승무원이 돼서도 이런 상황에서 스스로 부족한 것을 알고 어떻게 처리하겠다 하는 이런 이제 내가 뽑혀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이제 은연중에 이렇게 알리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객실 승무원에게 가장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와 그 이유에 대해서 서술하여 주십시오입니다. 첫 번째 문단 갈게요. 직무로 보았을 때 가장 필요한 역량 한 가지를 정확하게 제시하세요. 먼저 뭐 호감을 주는 첫인상, 고객을 향한 마음, 정성, 센스, 상황 분석력, 그리고 국제적 감각, 매너, 안전의식, 책임감, 배려, 신뢰, 협업, 평정심, 존중, 정직함, 주도적 성향 뭐 이런 것들 다 쓰세요. 알겠죠? 이 중에 하나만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역량을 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어떤 경험이 있다면 여기서 경험을 제시를 해주세요. 승객 응대 시에, 그리고 비상 상황에서 이게 어떤 게 중요했다. 그리고 팀워크, 아니면 안전 체크, 아니면 판매 등등 하는 일들 정말 많아요, 승무원들. 그래서 왜 중요한지를 언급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런 다음 문단은 이 같은 역량을 발휘했을 때 어떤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본인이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역량의 가치를 통해서 앞으로 입사 후에 어떤 역량을 어떤 자세를 가지고 발휘를 할 것인지, 아니면 좀, 좀 더 빌드업해서 어떻게 성장해 나갈 것인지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아시아나 세 가지 문항에 대해서 여러분들 답변하실 수 있도록 제가 문단까지 나눠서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차분히 한 줄 한 줄 잘 써 내려가 주시면 되고요. 너무 어렵거나 이러면 음, 일단은 글을 쓰고 여러 번 반복해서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면요, 나와요. 근데 아마 처음에 정하신 게 가장 마음에 들 확률이 높고, 거기서 어떤 표현을 다져 나갈 건지, 그리고 상황 설명할 때 너무 구구절절 세세하게 할 필요 없이 이제 이거를 정리를 잘 해서 어떻게 압축시켜서 글을 써내려갈 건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백 자 자소서에서는. 제가 목이 많이 쉬어서 이제 그만 가보도록 할게요. 잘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채용에도 많은 인원이 갔듯이 여러분들도 채용 많이, 채용운이 많이 따르는 한 해로 마무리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월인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럼 일단 먼저 우리 이번 주 주말 마무리를 잘 해보고 그리고 글 잘 써지는 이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